안녕하세요. 스타트바둑입니다. 오랜만에 사활 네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다뤘던 문제가 두 문제가 있는데요. 뭐 다시 찾아보긴 어려울 테니까 여기서 같이 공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좌상귀랑 우상귀 한번 먼저 보실까요? 굉장히 유사하죠. 예, 원래 이제 그냥 내버려 두면 수가 나는데 이제 백 선수는 다른 데가 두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손 빼고 뒤에 갈 수 없을까 하고 손을 뺀 장면입니다. 우상귀는 이제 같은 형태에서 이왕 손 빼는 거 흑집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백집을 조금이라도 넓히고 손을 빼야 되겠다. 그래서 이 백이 세모로 밀고 이제 흑이 받을 때 손을 빼고 다른 데로 간 거죠. 자, 이럴 때 흑이 어떻게 백을 공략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뭐 우상귀 문제는 기본적으로 중급자분들은 너무 쉽게 알고 있어요. 흑이 먼저 두면 이거 백을 잡는 거지 라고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좌상귀 형태에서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요건 한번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우하귀 문제는 귀의 사활 문제의 단골 멤버입니다. 요거 또 중급자 이상 분들은 급수를 잘 기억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좌하귀 문제는 의외로 만만치가 않아서 이게 잡아야 되는데 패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요거 확실히 알고 넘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어느 문제부터 볼까요? 우상귀 먼저 볼게요. 흑이 먼저 두면 이 백은 잡힙니다. 급소는 여러분들이 꽤 많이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선을 뻗는 거죠. 그럼 백 선수가 여기 둘 수는 없으니까요. 잡히니까 이쪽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젖힐 때 자충이 되어서 백이 막질 못하죠. 막으면 그대로 잡히니까. 그래서 이 백이 전부 잡힙니다. 두 점을 잡을 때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살 수가 없겠죠. 아주 쉬운 문제이기도 하죠. 초보자분들도 요거 조금만 생각하면 답을 찾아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좌상귀는 약간 다르죠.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거야? 이렇게 놓고 막을 때 놓고 똑같잖아. 여기 너무 잡히니까 결국 잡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좌상귀는 공략법이 달라야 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우상귀는 요거 확실히 잡는 건지 아시겠죠? 자, 좌상귀는 확실히 잡을 수가 없는 이유가, 자, 이렇게 두고 둘 때 백이 잡습니다. 그리고 잡으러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텅텅 비었죠. 이제 우상귀 같은 경우라면은 들어갔을 때 막혀 있거든요. 근데 좌상귀하고 이제 그 차이가 있는 거죠. 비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눈목자로 가면 탈출이 가능합니다. 예, 이게 연결이 돼 있죠. 예, 이제 우변이나 상변이나 중앙 쪽에 흑에 어떤 배치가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 상태로는 이걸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어떻게 하든지 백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자, 한 점을 다 잡고 연결되죠. 둘러싸는, 봉쇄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건 도대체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될까? 제가 이제 공부하신 분들께 늘 말씀드리는데 기본 사활은 어쩔 수 없이 많이 외우는 수밖에 없다. 기본 정석을 외우는 것처럼 자꾸 외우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재능이 좋은 분들이야 뭐 수읽기로 찾아내지만 이 보통의 분들은 그냥 외우는 게 오히려 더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좌상귀의 정확한 공략법은 가만히 먼저 젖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막으면은 이제 아까하고 이렇게 두죠. 여기를 둘 때 이제 어떤 차이가 있나 한번 볼까요? 키웁니다. 잡죠. 잡으러 갑니다. 아까처럼 눈목자를 둬야 되는데 여기 7번이 커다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볼까요? 뛰고요. 들어갈 때 막으면 백이 자충이 되어서 여기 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이 바깥으로 나가는 게 이제 불가능해졌다. 그러니까 이 백이 잡히게 되겠죠. 그럼 백은 이렇게 잡히는 게 최선이냐? 그건 또 아니죠. 자, 이제 이렇게 젖힐 때 막으면 잡힙니다. 백의 최선의 수는 가만히 따는 거죠. 그럼 이건 밀고 이제 집 나는 곳에 들어가 되겠죠. 여기 두었다 하면 백이 너무 쉽게 사니까 들어가고 백이 나가고 이렇게 집을 납니다. 그러면 이렇게 호구 자리 들어가서 패싸움이 됩니다. 패는 패감에 따라서 살 수도 있고 잡힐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상귀는 확실하게 백이 잡히고 좌상귀는 패가 됩니다. 수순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먼저 젖히고요. 막으면 안 되니까 백도 따고 이렇게 해서 집 날 때 패가 정답이다 라고 외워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좌하귀하고 우하귀인데요. 우하귀가 단골 멤버라고 그랬죠. 우하귀 먼저 볼게요. 흑선수가 그냥 덥석 막으면은 백이 너무 쉽게 살아버립니다. 이렇게. 예. 먼저 물론 제일 가장 잘 사는 건 이렇게 칸을 넓히고 사는 겁니다. 여기 비어있기 때문에 들어가도 막으면 돼요. 네 집 나고 삽니다. 그렇다고 지금 치중에도 막고요. 올라가도 막고 놓으면 따면 이제는 다섯 집이 돼요. 집 3개에다가 돌 2개 잡았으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흑의 가장 최악의 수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어디부터 공격해야 되느냐? 집 나는 곳이 급소죠. 그래서 여길 먼저 치중합니다. 그냥 밀고 들어가는 것은 맞고요. 여기 멋지게 급소라고 뭐 이제 일선 와도 이렇게 연결하면 살아버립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먼저 치중을 하고요. 먼저 이렇게 막을 수는 없어요. 놓으면 바깥으로 나가서 두 집 나고 살 수는 없습니다. 세 칸밖에 안 되니까 잡히겠죠. 치중을 하면 백은 막아야 되는데 조금 전에 보여드린 급소를 놔야 돼요. 이렇게 일선으로요. 그냥 막았다가는 뻗어서 아까 최악인 것처럼 지금도 양단수를 피해 잡으면 이거는 둘, 셋, 넷, 다섯 집. 예, 그렇게 되죠. 최악인 상황입니다. 잡을 수 있는 걸 다섯 집이나 만들어주고 살려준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자, 치중하고 막을 때 급소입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초보자분들은 많이 헷갈리니까 한번 좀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연결하는 것은 그냥 막아서 세 칸 중에 가운데 치중당한 거니까 그냥 자체로 잡혀 있는 거죠. 자, 이제 백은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지만 요 양단수 걸립니다. 잘 보시면 세 점도 단수, 한 점도 단수. 아, 그래서 이렇게 두지도 못하고요. 백의 최선의 응수는 뭘까요? 이제 이렇게 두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두는 것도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먼저 볼게요. 이렇게 두면은 이제 그냥 이렇게 단수를 쳐도 돼요. 잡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연결해야 되겠죠. 가짜집입니다. 자, 백의 최강의 응수는 나가는 겁니다. 이때 막는 게 중요하고요. 다르게 공격하면 안 됩니다. 연결하면 넘어가니까 백으로서는 이렇게 막는 거랑 이렇게 단수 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좀 더 최강의 응수죠. 이건 왜 안 되냐면 조금 전에 보여드린 양단수가 됩니다. 세 점도 단수가 되고 아래 세 점도 단수가 되죠. 그래서 백은 이렇게 두는 게 최선의 수인데 이때 덥석 막 나가고 야 옥집이 하려는데 여기서 집이 나버리겠죠. 그러니까 수순이 중요하죠. 어디 먼저요? 이렇게 막 나가기 전에 단수를 먼저 칩니다. 세 점 이마에서 연결할 때 이 한 점을 잘 보시면 백이 놓으면 여기 집 나는 곳이잖아요. 튼튼하게 연결되니까 그 자리를 흑이 밀고 나갑니다. 백이 잡을 때 입문자분들 이렇게 단수쳐서 살려준 경우가 있어요. 이게 튼튼한 집이 되니까 여기 연결되는 곳에 먹여치고요. 예, 따면 가짜 집입니다. 그러니까 먹여치는 순간 이 백 전체는 잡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의 수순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일선 치중을 하고요. 막을 때 급소입니다. 붙이고 나가면 막고 백선수가 단수 칠 때 키워서 단수치고 연결할 때 또 키웁니다. 딸 때 먹여쳐서 백을 잡아냅니다. 자, 좌하귀 문제 한번 볼게요. 좌하귀 문제도 이제 만만히 보았다가 살려주는 게 아니라 패가 납니다. 이게 덥석 막았다가는 이렇게 패가 납니다. 단수 치면 이렇게 막습니다. 좀 늘어지긴 했었지만 팻감에 해다가 패 없으면 늘어지면은 이제 팻감이 없는 흑이 연결한 다음 또 이렇게 해서 패가 계속 유지가 됩니다. 패로 나중에 팻감이 많은 백이 다른 데 두고 나서 땄을 때 팻감이 없으면 살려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막는 거는 정답이 안 됩니다. 여기 치중이 보통 2L이 급소라서 여기 많이 놓게 되는데 이것도 이렇게 저항을 합니다. 여기 들어가면요. 어떻게 둘까요? 여기를 두고 막으면 이거 살아서, 네, 잡으면서 그냥 살죠. 그러니까 흑선수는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때 그냥 두면은 귀곡사로 잡혀요. 이거는 형태가 나중에 결국 귀곡사니까 연결 다 해야 되겠죠. 결국 메워지면은 단수가 되고 연결할 때 잡힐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백으로서는 또 저항의 수가 있죠. 이렇게 호구에 먼저 이래이래 들어가서 패를 만들어냅니다. 이거 다른 데 두고 팻감을 쓰고 상대가 받을 때 다시 백이 따게 된다면 살 확률도 있죠. 그러니까 그냥 잡을 수 있는 거를 역시 패를 만들어준 형태가 됩니다. 그럼 또 정답은 어딜까요? 궁금하죠? 정답은 이제 이렇게 2에 2 여기에 붙이는 겁니다. 보통 사활에서 이 자리가 급소인 경우는 드문데 지금은 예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으로서는 이렇게 둘 수는 없겠죠. 이렇게 단수를 치면 세 점이 잡히니까. 그렇다고 이렇게 두어도 집 나는 곳에 놓으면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궁도가 나오질 않아요. 아, 연결을 해볼까요? 그래도 이 자리가 이제 비로소 2의 1 급소 자리 놓습니다. 백이 나가도 맞고요. 칸을 넓혀도 밀고 들어가면, 자, 언젠가 백이 자기 땅을 미울 수는 없으니까요. 언젠가 여기 맞게 되면은 이 백이 잡히게 되겠죠. 자, 요 문제 생각보다 요 급소를 놓치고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어야 되겠죠. 자, 좌상귀는 이게 먼저 젖히는 거 요거 잘 역시 잊지 마시고 좌귀 같은 경우도 덥석 막지 말고 이렇게 급소에 놓아서 잡는 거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